제13회 서울배리어프리영화제.
버스 안, 김 선생이 북적이는 승하차 계단에 서서 아이들을 태운다.
밀지 말고.
아이고, 차는 참말로 느는구만. 빨리 빨리 타. 빨리 빨리 타라고요.
행주산성 전망대에 도착한 아이들이 풍경을 바라본다.
오, 여기 밤에 오면 대박이겠다.
얘들아, 상황 와줘. 경기장 찾아봐.
아이들이 전망대 망원경을 보려고 줄을 서 있다.
래브라도 종의 레이가 혀를 내밀고 앉아있다.
안녕.
윤기나는 검은색 털을 가진 레이가 꼬리를 흔들며 민수와 진국의 손에 차례로 코를 가져간다. 민수가 루니의 목줄을 풀어준다.
벌이 날아다니는 들꽃 군락을 보며 제이콥이 미소 짓는다. 모니카가 뒤에서 따라온다. 제이콥은 나무가지를 주워 부러뜨린다. 데이빗의 볼을 애니 강아지 풀로 간지린다.
조국이 무엇입니까?
잊을 수 있나 꿈의 그리
조국이 대체 우리에게 무엇입니까?
고향.
먼지가 가득한 한미사 공장. 재봉공과 견습생들이 땀을 뻘뻘 흘리며 일하고 있다. 태일도 땀에 흠뻑 젖은 모습으로 재단을 한다. 흘러내린 땀방울이 떨어져 옷감을 적신다.
내려가도 기차 없어요.
줄리는 한 손에 컵으로 싼 옷을 들고 다른 손으로 어깨에 맨 가방을 꽉 잡고 필사적으로 달린다.
다른 날, 두 사람은 개천에 발을 담그고 논다. 발목까지 잠기는 개울로 들어가서 서로에게 물을 끼얹으며 물장난을 친다.
지구가 허리를 숙여 꾸벅 인사를 하자 김 선생이 지구를 안아 등을 토닥여준다. 이때 효승이 허둥지둥 안으로 뛰어들어온다.
미안해. 많이 기다렸지. 죄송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저 사람 됐어요.
담임은 원철의 목에 태극기 문신을 확인한다.
네가 지금 원철이 맞구나.
네, 맞아요. 저 원철이에요.
응, 피하기만 하고.
옥환이 엄지로 선재의 엄지를 누른다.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무슨 일 있어?
옥환을 물끄러미 보던 선재의 눈가가 언뜻 붉어진다.
횡단보도 과속방지턱에 몸이 튀어오르자 차를 세우고 아랫도리를 본다.
이 새끼가 이게!
숙현이 태석의 짧은 머리카락을 움켜쥐자 경찰들이 둘 사이를 온몸으로 갈라놓는다.
은선이 한 숟가락 맛보고 고개를 끄덕여 보이자 에이미도 한 숟가락 떠서 냄새를 맡아본 뒤 후후 불며 맛을 본다.
많이 푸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어?
유비는 건을 쫓아간다. 미호가 손전등을 백호의 손으로 가까이 가져가서 손그림자를 크게 만든다.
민철이 돌아온다.
이거 마셔.
고마워.
우연은 헤드폰과 녹음기, 하연은 붐 마이크를 챙기고 일어선다.
가자, 범인 잡으러.
놀란 얼굴로 눈물을 흘리는 지영.
상상 은정이 선생님을 안고서 바라본다. 현재 현우가 그림을 친다. 현재 세희가 벌떡 몸을 일으킨다. 의사가 뒷걸음질 친다.
발밑에서 펼쳐진 무지개 길은 우주로 이어져요.
멋지지 않니, 루이? 바다에서 자유롭게 춤출 수 있잖아.
춤추는 문어린다.
근데 나는 왜 복어가 된 거야?